하루 딱 2스푼이면 혈압이 내려가고 콜레스테롤도 줄어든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몸속 염증까지 완화시켜준다는 이 음식, 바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최근 유럽 다국적 연구팀은 국제학술지 The Journal of Nutrition을 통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놀라운 건강 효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진은 지난 20년간 발표된 임상시험 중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심혈관 건강 효과를 다룬 17편의 논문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즉, 꾸준한 섭취만으로도 혈압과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아지고 좋은 콜레스테롤과 혈류 상태는 개선된다는 뜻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는 폴리페놀, 하이드록시티로솔, 티로솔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들은 우리 혈관을 부드럽게 유지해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걸 막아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 포함된 올레산은 염증을 완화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입니다. 하루에 2스푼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장병, 고혈압, 뇌졸중과 같은 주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단순한 조리용 오일이 아닙니다. 특히 지중해 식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오일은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한 기능성 식품으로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지중해 지역에서 자주 소비되는 이유는 바로 그 건강 효과에 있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심혈관 건강, 체중 관리, 당뇨 예방 등에 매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루에 딱 2스푼. 음식 위에 뿌리거나 샐러드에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우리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다면 해볼 만하지 않나요? 물론 좋은 품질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하고 진한 향이 나는 고품질 제품을 선택하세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활용한 건강한 식습관은 단순히 맛있는 요리를 넘어 여러분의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 건강한 선택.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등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위 내용 중에서 참고될 만한 용어에 대한 설명입니다. 올레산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는 올레산이라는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염증을 완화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중해 식단은 지중해 지역에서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식품으로 사용하며 이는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체중을 관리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성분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하이드록시티로솔, 티로솔은 혈관을 보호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금까지 건강등대였습니다.